간에 쇼핑몰이 좀 잘 되려 그러면 어 뭔가 정말 뭐 꾸준히 나가는 스테디셀러가 있어야 되고, 또 굉장히 막 엄청나게 뭐 힘이 강력한 뭐 단기간 내라도 막 판매가 되는 그런 베스트, 초베스트가 좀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그런 면에서 사실은 이제 이 부장이 좀 어떻게 보면은 장기적으로 가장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라는 거는 무엇이냐. 뭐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그게 어떤 그 이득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매출이 올려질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거기에 초점이 있어야 돼. 거기에 초점이. 축구 골 잘 넣는 선수들 보세요. 골에 대한 집착력이 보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같은 기술, 같은 능력과 그 비슷한 것이 있더라도 골에 대한 집착력이 아주 강한 선수들이 있어. 그게 골을 넣는 힘이야. 유에프씨도 봐봐요. 똑같은 실력과 기술이라도 어찌됐든 상대방을 무너뜨린다는 어떤 기세가 강한 놈이 이겨. 그게 똑같은 상황에서도. 클라이밍도 똑같아. 똑같은 힘과 기술이 있어도 강하게 나는 저기로 올라가겠다는 게 강하게 마음 박혀있는 놈이 올라간다고. 모든 게 그렇죠. 이제 거기에, 거기에서 이제 결, 결국은 승부가 벌어진다는 생각이 항상 듭니다. 예. 사업도 크고 작고 이제 그 차이는 결국은 뭐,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뭐 어디 부분까지 내가 그 사업의 규모를 키울 것이냐, 이게 이제 딱 분명하게 서 있는 사람이 거길 가는 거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개인들도 내가 돈을 벌고 싶다, 수입을 올리고 싶다, 이런 게 이제 분명하다 그러면 어, 결과적으로는 회사로서 봤을 때는 그런 사람이 그 능력치가 정말 그 회사의 이득이 될 수 있는 골을 많이 넣는 그 무엇이 강력했을 때 확실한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나? 이게. 근데 이제 가끔씩 나도 이제 그 직원들 그 저게 이제 프로필을 보거든. 이제 그 계속해서 나는 이제 지금 인재를 찾기 위해서 계속해서 그 사람 구인을 내놓고 있는데, 이제 가끔씩 와요. 지금 이제 한 두 달 전에 내놓은 거라서 보면은 이제 그 이렇게 자기 경력을 써놨더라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회사, 그래도 이제 대충 뭐 얘 회사 다녔고 저 회사 다녔고 요, 이런 거는 아무 도움이 안 되잖아, 솔직히. <laughs> 내가 볼 때는 한 일, 이 년 다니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한 사람들은 내가 볼 때는 전혀 신용력이 없어. 무슨 능력이 있겠어. 나는 내가 나의 기준 말 그대로 삼 년 동안 회사를 일을 해야 그래도 뿌리 정도 내렸다, 그 정도 내렸다라고 평가를 내리는 사람인데 일 년 다니면은 회사 적응도 하기 전에 나왔다는 얘기잖아. 그럼 그 사람 문제 있다는 얘기잖아. 내가 볼 때는, 내가 봤을 때는 그 사람 문제 있는 거야. 적응 능력이 없는 거야. 그 어디 조직에 가서도 스며들 줄 모르는 사람인 거야. 근데 그걸 경력이라고 내놓으면은 다 나는 쳐버리죠. 근데 이제, 이제 하면서도 거기에 이제 자기의 이제 능력치를 쓴 사람이 있어. 이렇게 회사에 올려가지고 이런 뭐 자기가 들어가서 요, 요 정도의 매출이었는데 뭐 자기의 역할로 해서 뭐를 했다. 무슨 역할을 해가지고 어떤 부분을 성과를 이뤘다. 음, 그런 걸 쓰면 이제 조금 더 구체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잘 생각을 하라고. 그게 그 캐리어라는 게, 스펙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 이렇게 해서 내가 이런 부분을 했다. 이제 이런 부분까지는 좋아요. 그게 이제 그러면 눈에 확 들어가, 아, 이 사람이 이런 일을 했군. 근데 그걸 이제 조금 더 이제 매의 눈으로, 눈으로 자세히 좀 들여다보면은 좀 다른 게 있어요. 뭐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박주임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 박주임이 이제 예를 들어서 다른 회사에 이제 취직한다고 경력서를 넣었어. 근데 그러면 이제 클라임라이트라는 회사에서 자기가 한 이렇게 이제 수리 쪽 전동 킥보드나 이런 것들을 도맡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수리를 했으면서, 음, 수리 건수를 뭐 하루에 뭐 어느 정도 해가지고 한 달 매출이 어느 정도 해서 끊임없이 만들어냈다. 이러면 이제 굉장히 아, 구체적이고 분명한 캐리어가 나와주는 것이잖아. 자, 거기까지 좋다 이거야. 근데 이제 이것은 봤을 때 이제 아, 이 사람이 분명히 그 캐리어가 인정이 돼. 근데 이제 거기에 하나 더 플러스가 이제 특별하게 보이는 사람이 내가 아직 없어서 뭐 하는 얘기인데, 정말 특별하게 보이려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회사에서 그동안에는 할 수 없었던 그 매출이 발생할 수 없었던 이거에 대한 어떤 성장 동력이 확실하게 엔진이 부착이 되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 회사는 그 뭔가 끊임없이 성장의 한 단계로 업그레이드를 했다. 이렇게 되는 것이 나는 이제 베스트라고 보는 거거든. 무슨 말인지 아나? 그건 단순한 자기 그렇게 이제 경력을 했는데 그 회사는 망해서 이제 다른 데 취직하고 있, 알아보고 있다. 이거는 뭐 그럼 자기의 능력이라는 거는 그냥 자기의 그냥 역할만 했을 뿐이지 회사로 봤을 때는 큰 도움이 안 된 거지. 중요한 역할을 안 한 거지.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전체 일이라는 거는 이제 책임감 있고 어떤 큰 역할을 한다라는 거는, 어, 그러니까 부장급이라는 건 이제 그 얘기를 했잖아요. 그 회사에 있으면서 하나의 엔진 동력으로 해서 그냥 자기가 있, 자기가 있을 때 그 부분을 확 올려놔서 그게 끊임없이 성장이 될 수 있게끔 매출 단위가 이 단계에서 이 단계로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놨다. 요런 게 이제 확실한 뭔가를 만들어낸 그 회사에서 획을 딱 그어놓은 사람의 역할이란 얘기예요.
여기까지가 하는 것이 나는 가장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음, 안 그렇고는 좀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어요. 이게 진정한 나는 캐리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이제 뭔 얘기를 하려다가 이제 이렇게 이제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어, 어저께 이제 뭐 여러 가지 성실성, 능력성 뭐 이런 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럼 결국 능력이라는 게 뭐냐 이제 이렇게 봤을 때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자면, 결국 회사에서는 어, 성과를 내는 일이에요. 매출을 올리는 일입니다. 이제 그 부분에 자기의 그 역할이 분명하게 눈에 띄게 딱 나와주면, 아, 그거는 분명하게 인정받을 수 있는 일이다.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이제 거기에 이제 거기에 이제 바탕이 이제 성실성이 있어야 이제 그 그게 난 된다고 생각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회사라는 거는 무슨 동호회도 아니잖아. 우리는 매출과 성장과 발전 말 그대로 점수를 따기 위한 조직의 목적이잖아. 그러면 그 조직의 목적에 맞는 각각의 구성원의 플레이를 해줘야죠. 근데 그게 아닌 다른 노력이라는 거는 음, 조금 좀 그렇죠. 조금 인정을 해주기에는 뭔가 조금 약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박주임도 분명히 역할을 하는데, 그러니까 박주임이 이제 조금 더 역할을 플러스 알파를 한다 그러면 그걸 통해 갖고 너뿐만 아니라 너 먹고 너 월급 정도가 아니고 다른 사람도 더 수비 쪽이 너무 넘쳐나 가지고 이런 부분이 더 넘쳐가지고 그 퍼스널 모빌리티 판매가 넘, 넘쳐나서 더런 직원까지 더 뽑아야 되는 상황, 이런 것까지 만들어내는 베스트라 이거야. 대부분 근데 자기 먹을 거에서 끝나버려, 솔직히. 무슨 얘기인지 알지? 이게 자기를 통해서 그냥 매출이 막 발생하고 막 바빠져 가지고 다른 사람도 다 뽑아야 될 정도, 그죠? 그러니까 하여튼 이 부장이 요 이제 시스템 딱 구축을 해놓고 이제 나온 다음에는 더 사람을 더 뽑아 가지고도 뭐 돌아갈 수 있을게끔 한번 만들어 보는 것을 목표로 삼아 보라는 얘기죠. 뭐 나는 항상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나는 솔직히 나는 항상 그 생각을 해요. 음, 항상 조금 더 회사의 볼륨을 키워서 더 우수한 인재들을 더 끌어모을 생각을 항상 하고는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사실은 우리 오재원도 들어왔었고 여기도 사실 뽑은 거죠. 사실은 인재를 뽑은 거예요. 나는 인재라 인재라고 생각해서 뽑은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인재의 역할을 좀 해 주십사 하는 얘기인 거죠 사실은.
끊임없이 인재는 좀 키워나가고 또 만들어내고 그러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거기에 걸맞춰서 같이 좀 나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간에 지금 현황은 우리 암벽닷컴 계속해서 지금 조금 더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작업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뭐 어저께도 아홉 시 반 뭐 이렇게까지 했고, 오늘 새벽에도 일어나 갖고 또 작업 들어가 있는 상황인 거고요. 우리 상품 등록한 사람들도 주지해야 될 거는 각각 하나하나가 그 한 수 한 수가 그냥 뭐 상품 등록하는 게 아니에요. 매출을 올리기 위한 상품 등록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 정리정돈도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뭔가 거기에 기준이 맞춰져서 뭔가를 변화를 가져야 된다는 얘기인 것이고, 그걸 놓치면은 그냥 노력은 쓰잘데없는 노력이에요. 그냥 삽질인 거예요. 골을 넣기 위한 노력이어야 되지, 매출을 올리기 위한 노력이어야 되지, 다른 노력, 노력은 취미 활동밖에 아니다 이거예요. 내 얘기가 하고 싶은 게 이제 그겁니다 지금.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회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